올해 계란 한 판 서른 살이에요.
여기 여기 계세요.
오! 누님!
좀
누님, 어 누님.
어, 아드님이세요?
있어. 아우, 저 사람 정말.
End screen.
몰카 어머니 피피엘이 들어왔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요즘에 치킨 맛있지?
아유, 형 좀 다이어트 하셔야지. 결혼도 하셨는데.
아, 내가 먹는 건 웰빙이야.
에? 예? 튀기지 않은 오븐구이 웰빙 치킨 브랜드로 후라이드 매장 대비 일 년간 천칠백만 원 이상 순수익 증가! 우후후! 식스포인트 정책으로 든든한 지원까지 초보 창업자도 걱정 없이 운영할 수 있습니다. 소자본 창업의 꿈을 이루세요.
오 분 마루, 오 분 마루.
예! 만약 소개팅에 아줌마 같은 여자가 나온다면?
아,
자, 실제로 이 아바타는 자녀가 둘이 있는 네, 이런 분이고 설정은 저희가 오십으로 할 겁니다. 그런데 소개팅상 나이는 삼십으로 이십 년을 깎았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자, 오늘 의뢰인을 모십니다. 어, 의뢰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입니다.
주선홍 선생님께서 주선을 해주십니다. <laughs> 진짜 아줌마 같은 캐릭터가 나올 건데 정말 마음에 들어서 잘 되면 어떡하죠?
네. 네.
어떻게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저는 있다고 봐요.
오.
동생이 미루도 이제 나이대를 신경을 안 쓰는 동생인데
어디까지? 맥시멈 몇 살까지? 환갑?
사십 대 후반까지는.
오. 그래서 저희가 여성분을 오십 살로 딱 설정을 했습니다.
네. 이건 좀 고민될 수 있거든요.
예. 동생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미안하다. <laughs> 소개팅 진짜로 시켜줄게.
자, 오늘 정말 몰카 어머니의 귀한 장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커피 이십 센티미터!
커피 이십 센티미터 성남 지식센터점 감사합니다.
와우!
아, 꽈배기 무조건 필수.
예.
End screen.
자, 커피 이십 센티미터가 지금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지금.
제 카페에서 잠깐 일을 했던 애인데 애가 괜찮아.
예쁘고 어리고 예뻐.
어리고 애가 싹싹하고 좀 이쁘거든. 뭐 차려입은 거야?
남성분이 지금 기대를 잔뜩 하고 있습니다.
응?
핸드폰 한번 보시고 이제 다 거의 다 온 것 같다고 한번 밑밥 깔아주세요.
아, 거의 다 왔대. 어, 저기 왔네. 어, 왔어?
어, 야, 들어갑니다.
자, 이제 들어가.
오랜만이야? 어,
어.
네, 잘 지내셨어요?
일로 앉아, 일로 앉아, 일로 앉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아, 저는 박복자예요. 네. 네. 박복자. 네. 복자. 네네.
몇 번을 대물어.
잠깐만 둘이 얘기 좀 하고 있어봐.
오, 자연스럽게 빠지십니다.
나 저 뭐 하나 시켜드리고 그래.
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식전대보탕 이런 거 있나? 쌍화탕?
여기 혹시 쌍화탕이나 뭐 짠 대보탕 같은 건 있을까요?
<laughs>
아, 네.
어. 네.
그죠? 어,
지금 사시는 데는?
저요 지금 충남에서 올라왔어요.
아,
네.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서른일곱이요.
아, 서른일곱. 되게 동안이세요.
동안이시다.
감사합니다.
완전 그냥 오빠라고 부를게요.
이렇게
한참 오빠인데. <laughs>
얼마나 한참이길래.
올해 계란 한 판 서른 살이에요.
구십사 년생 갑술년.
네네. 구십사 년생 갑술년이에요.
갑술년 개띠, 개띠, 개띠.
개띠.
어.
<laughs> 네. 거의 제 또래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그냥 반말할까요?
아, 네, 말 놓으셔도 돼요, 오빠.
지금 삼.
아니,
오빠라 해도 되죠?
편하게 편하게.
<laughs> 네네. 일은 무슨 일 하세요?
아, 저는 건설 쪽 일하고 있어요.
건설.
예, 철거.
아, 그렇군요. 철거.
예.
막 힘들진 않아요?
오, 진짜 힘들잖아요. 그 공구리 치고 그 야리끼리
막 공구리 치고 막 해야 되지 않아요?
아, 공구리는
하면은
야리끼리 하고. <laughs>
어, 아이끼리 뭐 하시는 분이세요?
옛날에 제가 일 좀 했었어요. 알바 좀.
제가 예전에 이런 길 알바 했었거든요.
아, 아, 이런 기고.
다루끼하고 오비끼 잘 많이 날랐어요.
다리끼하고 오백 개 많이 날랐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아니면 어디서 들으신 걸로?
<laughs> 진짜예요.
진짜요?
진짜예요.
일용직으로
음, 이런 기.
여성,
일 저희 많이 해봐가지고, 네.
네. 차를 좋아해서 레이싱 모델 많이 했었고요.
그러면
옛날에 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레이싱 모델도 했었거든요. 네. <laughs>
그때
차량 이력을 갖고 계시네.
아, 네.
제가 레이싱 할 때는 제가 세피아 모델이었거든요.
음, 레이싱.
레이싱 할 때 제 세피아 모델이었거든요.
예.
프레스토랑
잠깐만, 그 나이 때 <laughs> 아닌데? 아닌데? 지금 저한테 뭔가 속이시는 것 같은데?
구형차, 구형차 같은 거.
구형차. 네네.
그 나이 때 알 수 있는 차가 아닌데.
중고, 중, 중고차 회사였어요.
중고, 중고도. 음, 음.
떨어졌어요.
일종 시험 볼 때 언덕에서 많이 떨어졌어요.
아, 언덕 힘들어요.
시동 꺼먹어서.
예, 좀.
시동 꺼서. 취미가 어떻게 돼요?
아, 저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해요.
아, 여행이요?
저희 고향 한번 놀러 오세요. 충남 예산 쪽이에요.
저희 고향 한번 놀러 오세요. 충남 예산 쪽이거든요. 아니, 사과가 유명해가지고 여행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음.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코로나 풀렸으니까
네, 이제 슬슬 가봐야죠.
그리고 이제 계란 한 판 됐다고 통금도 풀렸어요.
네, 이제 계란 한 판 풀려서 통금도 풀려가지고 혼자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아, 혼자도, 예.
왜 엄격, 엄격하시구나.
부모님이 엄격하셔가지고. 네네.
열 시에 전화 확인해야 돼요, 집에 온 거.
네네네. 열 시 항상 집에 있는 거 영상통화해요.
아, 제가 며칠
네네.
아,
전에 <clears throat> 독감 걸려서 갖고
그럴 줄 알고 제가 짠! 오빠 줄 선물. <laughs> 뭘까요? 궁금하죠, 오빠? <laughs>
자, 지금 저 안에 든 건 쌍화탕입니다.
삼십 세가 쌍화탕을 선물합니다.
아, 제가 근데 노른자를 안 갖고 와서 죄송해요.
계속 이런 건 아닌데.
아, 근데 제가 노른자를 안 가져와가지고.
아, 아,
달달합니까?
너무 좋죠?
달달합니까?
달달하죠?
저 이런 거 좋아해요.
감기 물러가라.
감기 물러가라. <laughs>
다리 보면서 오, 하체가 튼튼하네요.
하체가 튼튼하네요. <laughs> 하체가 몽둥이야, 몽둥이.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만져보고 싶네.
마침 선물 갖고 왔다.
아, 맞다.
선물 드려야겠다.
선물도 있어요. 선물 드릴게요.
네. 아까처럼.
제가 레이싱 모델 할 때 선물이에요.
아, 저번에 저
이거 왜 합성된 거냐면요.
레이싱 모델 할 때 사장님이
레이싱 모델 할 때 사장님이
몸매가 안 된다고 이렇게라도 그냥 한 부 뽑아준다고 해서
몸매가 안 된다고 이렇게라도 하라고 <laughs> 하나 뽑아준다고. 잘 간직하세요.
드릴게요.
아, 진짜요? 저쪽에다 갖고 오시네.
네네.
집에서 볼게요.
제가 요즘에 치킨 튀기는 거 배웠거든요.
치킨 튀김.
튀기기도 하는데 굽는 게 더 좋아.
웰빙이거든요.
웰빙이라. 웰빙 치킨.
치킨 튀겨야지 맛있잖아요.
굽는 게 진짜 좋아요.
아니에요. 굽는 게 진짜 맛있어요.
건강에도 좋고 기름 쫙 빼가지고 선물
건강에도 좋고.
선물, 선물.
내가 맞아. 선물 준비했어요. 또 있어.
많이 나온 김에, 예.
힙색했어. <laughs> 힙색이 힙색이 있어요.
음, 어딨더라? 선물이에요.
오 분 마루 치킨 아니죠?
일 분 마루 치킨 알아요?
넣어둬요. 넣어둬 빨리.
오빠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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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아우 잠깐만 뒷간 좀 갔다 와야겠다.
잠깐 뒷간 좀 갔다 올게요. 네.
챙기고 게이득.
게이드.
어.
다녀올게요.
어때? 독특하다고?
네.
할머니 손에 자랐다 그래갖고 그러지 않아?
네, 그런 거 같긴 같아요.
시골에서 올라가고 되게 억척스럽게 사는 애라. 아, 근데 걔가 돈이 진짜 많아. 아. 네가 좀 잘해줘. 좀 잘해서 결혼해야지.
한번 제가 잘해줄게요.
어. 아, 생활력은 진짜 갑이야.
그, 그러니까요.
오빠
응. 오빠,
저랑 진지하게 만나보실래요?
저랑 진지하게 만나보실래요?
멈췄어요. <laughs> 멈췄어요. 저 돈 진짜 많이 모아놨어요.
저 돈 진짜 많이 모아놓고 이제 남자만 있으면 되는데 오빠는 몸만 오면 돼요.
오빠는 정말 몸만 오면 돼요.
연락처.
안 보이는 것처럼 글씨.
안 보이는 것처럼.
멀리 눈, 눈, 눈
음, 잘 안 보여가지고. 박복자라고 넣어주세요.
보고 어? 누님 여기 어디 계세요?
네, 좀 아들이세요?
누님, 어 누님.
아들이 무슨 빨리 가.
아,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빨리 가. 아우, 저 사람 정말. 아는 동생.
누님한테 진짜
아, 음. 어, 여기 스물나네. 걔 아까 스물일곱이에요, 오빠. 어렸을 때 부역잘못 먹어가지고.
느끼시죠?
음, 제가
제가 땅 보면서 나이를 좀 속였어요.
나이를 좀 속였어요. 사실 오빠가 많이 들어가지고.
호영한반 어린, 어린 것 같은데?
많아요, 제가 더.
제가 더 많아요.
스물여섯이라고 그랬어요.
알바할 때 스물여섯이라 했거든요.
사실 쉰 살이에요. 오십 살이에요.
사실 쉰 살이에요.
다른 건 다 많이 했는데 결혼은 한 번도 안 했어요.
다른 거 다 많이 했는데 결혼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자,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나 만나면 진짜 인생 피는 거야. 어? 나 만나야 돼, 동생. <laughs>
어, 오 분 바로 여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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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가? 머리!
아, 이거 그거구나.
몰카가! 몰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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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 하셨습니다!
이상하더라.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습니다. 동생한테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다. 아, 그것도 하셨는데 뭐 몰카 전혀 생각 못 하셨어요?
아, 뭔가 좀 장난친다는 느낌 많이 받았어요.
오, 몰라.
예. 아, 뭐 달력을 주는데 <laughs> 달력이 말이 달력이.
달력이. 동생 어떻게 몰래카메라 해보니까 어떠세요?
재밌네요.
재밌어요?
정말 어, 재밌는 추억이었고요. <laughs> 또 한번 당해보고 싶네요.
오, 또 한 번 당해보고 싶어요?
네, 재밌어요.
오, 이거 기억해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몰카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고맙습니다.
Enjoy end screen.